반갑습니다. 77입니다. 여러분들이 산업용 3D 프린터는 뭐 직접 해보신 분도 있고 많이 보셨을 텐데, 이 집 짓는 건축용 3D 프린터를 직접 보신 분은 뭐 별로 없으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은 이 프린터를 해서 집을 짓는다. 이미 이 프린터를 이용해서 집 짓기 시작한 게 벌써 한 40년 가까이 이렇게 됐습니다. 근데 최근에 들어서는 미국 뉴욕의 리버헤드라는 데서 공식적으로 3D 프린터로 지은 주택이 매물로 나왔어요. 주변 시세보다 딱 절반 가격, 마당도 넓고 1층 집이에요. 3bedroom, 방 3개, 화장실 2개. 근데 마당도 이렇게 사진에서 보듯이 넓어요. 근데 우리나라 돈으로 한 3억 5천 이렇게 공식적인 매물. 그래서 뉴욕 쪽에 그 부동산 중개회사 같으면 뭐 질러라고 거길 많이 이용을 하는데 거기에 매물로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일반인 상대로 3D 프린터로 지은 주택이 이렇게 매물로 나온 거는 아마 이게 좀 처음이 아닌가. 근데 문제는 이 가격이 반값입니다. 그렇다고 주변에 미국은 거의 그 경량 목조주택이거든요. 2x4. 이거는 무기질, 세멘트, 콘크리트 재질이잖아요. 주 재료가. 주택 만드는 비용이 낮아지니까 파는 것도 싸게 팔 수가 있어요. 이 무기질 재료가 목조 유기질보다 내구성도 강하고 또 이 콘크리트 종류니까 튼튼하죠. 그래서 여러분들 일반 그 산업용 프린터 보셨듯이 거기는 그 이렇게 한 겹 한 겹 레이어라 그러는데 그 주 재료가 그 필라멘트가 그 합성수지, 말하자면 플라스틱 종류예요. 열 가소성이죠. 열을 가하면은 뜨거우면 녹아서 약간 이 겔, 잼처럼 돼서 레이어 한 겹 한 겹 이렇게 쌓아 올리는 적층 방식 그런 프린터인데, 이 주택 건축용 그거는 세멘트, 말하자면 몰탈이죠. 몰탈. 정확히 말하면 몰탈. 근데 그 종류가 또 그 안에 여러 가지 또 고분자 물질을 섞어서 그것도 지금 세계 각국이랑 우리나라에서도 개발하고 있는데, 철근 콘크리트는 뭐예요? 콘크리트의 단점을 철근으로 이렇게 보완을 했죠. 근데 여기에는 철근을 <laughs> 넣기가 그러니까 그 안에 미세한 그 파이버죠, 파이버. 그 질긴 그 털들이 들어가요. 그래서 굉장히 강력해집니다. 그래서 그 파이버가 뭐 glass wool이 들어갈 수도 있고, 그다음 폴리에스터 뭐 이런 폴리머 이런 종류의 파이버를 넣어서 그 콘크리트가 철근이 없지만 그 몰탈이 굉장히 강력한 그러한 구조가 될 수가 있어요.
어쨌든 이런 디테일한 얘기보다는 로봇이 만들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로봇이 뭐 화장실을 가겠어요, 밥을 먹겠어요, 뭐 농땡이를 피고 담배를 피고 뭐 이런 시간 없잖아요. 그냥 계속 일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불과 이틀 3일 만에 집이 한 채가 딱 지어지고 이렇게 됩니다. 우리나라도 이제 한국건설기술연구원 KICT 여기 주도로 해서 S대학교, Y대학교, 그 다음에 M종합건축사사무소, D구조, 기술안전 이런 데 다 해서 한 16개 기관과 함께 이제 약 한 30평 정도, 99제곱미터 이 정도의 주택을 지으려는 그런 이제 계획으로 노력들을 하고 있어요. 그럼 먼저 어떻게 돼야 돼요? 이 30평, 99, 100제곱미터 하면은 10m에 10m 이렇게 네모 그런 평면이면은 1층으로 30평형 주택이 될 것 같아요. 그걸 하기 위해서는 그만큼 할 수 있는 프린터, 그 프린터를 만들어야 되겠죠. 커다란 프린터. 근데 프린터가 크게는 두 가지, 또 이 앞에 두 가지를 섞은 세 가지 방식으로 할 수 있는데, 이렇게 arm으로 된 거, 팔로 된 그런 방식이 있어요. 예? 팔로 된 프린터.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렇게 기둥이 쓰고 거더가 있어서 크레인식, 여기서 이제 이 위에서 레이어, 그 프린터가 작동을 하는 방식이 있고, 또 두 가지를 이렇게 조합한 방식이 있어요. 기둥과 보가 있고 거기에 그 팔이 달린 그 프린터가 작동을 하는 방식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그 끝에 노즐에서 세멘트가 주가 된 그러니까 말하자면 필라멘트 역할을 하는 그게 한 겹 한 겹 레이어라 그러는데, 그 레이어가 적층이 돼서 만들어 나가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이 3D 프린터 주재료가 되는 그 시멘트 몰탈의 강도라든지 또는 그 굳는 속도 뭐 이런 거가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돼요. 그림에서 보듯이 치약 짜듯이 이렇게 쭉 짜가지고 나와서 적층 방식으로 그렇게 만드는 거죠. ME 방식이라 그러는데 적층 방식으로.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이 강도라든지 안전성 이런 거에 대한 그 근거와 증빙이 없기 때문에 이걸로 이제 그러니까 조그만 오두막 같은 거라든지 이 도심 이외의 지역에서 건축의 어떤 구조라든지 재료 제한을 받지 않는 저런 좀 산간 벽지에 가서 지으면 모를까, 이게 사용검사 필증이 나오질 않아요, 아직까지. 그래서 우리나라는 이걸 빨리 이제 수치화시켜서 근거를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김포 쪽에 그 코로나라는 그런 회사가 있었습니다. 거기 신대표. 근데 거기를 이제 인수를 했어요. 그 현대 BSNC에서. 그래서 회사명을 하이시스라고 바꾸고, 아직까지 뭐 주택을 생산할 정도는 아닌데 먼저 그 주택을 짓기 위한 또는 어떤 조형물을 만들기 위한 그 프린터를 먼저 개발을 하고, 그래서 지금 한 6m 사이즈 이제 그거는 다 개발이 끝났고 한 12m 사이즈 정도를 지금 거의 뭐 완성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 분야에서 또 했다 하면 우리가 또 다른 데보다 잘 하잖아요. 다른 나라보다. 그래서 여기 앞으로의 주택, 이 3D 주택 기대가 크고, 그리고 앞으로는 많은 분야에서 이제 로봇들이 돈을 벌고, 그렇잖아요. 걔네들은 놀지도 않아요. 그리고 뭐 노조도 없고 <laughs> 일 잘합니다. 열심히. 그래서 많은 분야에서 로봇들이 일을 하고, 그래서 그 로봇들이 돈을 벌어줘서 기업도 부자가 되고 국가도 부자가 되고, 예? 그러면 사람들은 그럴 거 아니에요. 로봇한테 일자리 다 뺏겼어. 뭐 그렇지만은 너무 심심하다고 또 불평을 할지 모르는데, 이렇게 놀고 즐기는 것도 배워야 돼요. 그러다 보면 기업도 돈 많이 벌고 국가도 돈이 많이 벌고, 그러면은 국민들한테 또 돈을 나눠줄 거 아니에요. 그 돈 가지고 이제 여가를 즐기시면 될 것 같아요. 앞으로는 정말 그런 즐거운 그런 또 시대가 왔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요즘에는 노마드 시대라 그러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너무 집에 집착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3D 프린터 집에서 살고, 또 페트병 녹여서 3D 프린터로 만든 옷을 입고 이렇게 살 것 같아요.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뵙겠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